근데 이분들은 쓸데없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해. 그래서 사서 병을 만들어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안 해야 돼요. 올해는. 걱정한다고 일이 뭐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아픈 게 낫는 것도 아니니까 좀 사서 이렇게 걱정하는 것만 안 해도 훨씬 낫지, 이분들은. 안녕하세요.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7년생 59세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.
<laughs>
선생님께서 뭐 신점과 영점으로 또 많은 분들 좀 봐주시니까 우리 59세 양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이분들이 그동안 좀 어떤 인생을 많이 살아오셨을까요?
양띠 중에서도 이 67년생 분들은 좀 어린 시절에 풍파 겪는 분들이 좀 많지. 그러니까 집안 환경 때문일 수도 있고 본인의 <laughs> 잘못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좀 풍파를 겪는 경우가 많아요.
그럼 좀 어려서부터 좀 고생을 많이 하신.
뭐 조실부모를 한다든지 아니면 부모님이 다 계셔도 부모님 밑에서 못 살고 할머니가 키운다든지 뭐 큰 집에 가서 산다든지 아니면 이사를 여러 번 해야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편하게 이렇게 사시는 분들보다는 초년고생이 좀 많은 분들이 많아.
사실 이분들이 이제 말년에 또 코앞에 두고 계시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지난 어떤 초년, 중년의 삶도 사실 너무 중요하지만 이제 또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갈 거냐도 매우 중요하니까 선생님께서 2025년 59세 양띠분들의 어떤 전체적인 운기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응, 응. 그치. 그렇죠, 그렇죠. 응, 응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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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근데 이분들은 쓸데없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해. <laughs> 사서 생각하는 거. 그래서 사서 병을 만들어. 걱정을 키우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안 해야 돼요. 올해는. 걱정한다고 뭐 일이 뭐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걱정한다고 아픈 게 낫는 것도 아니니까 좀 사서 이렇게 걱정하는 것만 쓸데없는 것만 안 해도 훨씬 낫지, 이분들은. 낫고, 그러니까 삼재라 해도 또 복삼재도 있잖아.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이렇게 얽매여가지고 좀 걱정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골머리 썩는 분들이 있거든. 혼자 막 고민하고 막 끙끙 앓고. 그래서
그럼 이분들이 혼자 스스로의 생각에 계속 빠져서 생각하다 보니까 또 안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걸까요?
왜냐면 점을 보러 와도 이분들은 한 가지 그냥 뭐 아우 사고수가 있겠네 이러면 그냥 아 사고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네, 아니면 어떻게 하면 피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묻는 게 아니고 계속 <laughs> 남의 말 좀 더 듣지도 않지만 계속 생각해.
네.
이건 이래서 그런가? 저건 저래서 그런가? 그러니까 걱정에만 이렇게 사로잡혀 있어. 걱정을 좀 많이 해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안 했으면 좋겠고, 사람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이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좀 사람과의 부딪힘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안 그래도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는데 부딪히는 일이 생기면 얼마나 힘들겠어요, 그죠? 그래서 뭐 부부간의 부딪힘도 있을 수 있고, 친구 간에, 뭐 직장 간에, 뭐 사업하는 사람들끼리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있어. 시비구설, 다툼.
올해는 좀 사람과의 어떤 그 관계를 좀 잘 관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
그러니까 원인 안 만들어야 돼. 원인을.
그럼 좀 어떤 식으로 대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?
바꿔 생각해야지. 이해해야지 뭐. 아, 그럴 수 있겠구나. 아, 저럴 수 있겠구나. 이렇게 좀 올해는 이해하는 마음을 가져야 내 스스로가 정신적으로 안 힘들어져. 안 그러면 내 자신이 힘드니까. 그래서 좀 서로 입장을 좀 바꿔서 생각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, 좀 장거리 운전해서 혼자 이렇게 운전해가지고 멀리 가는 건 좀 안 했으면 좋겠어.
좀 어떤 사고나 이런 것들이 좀 비춰지시나요?
그래서 장거리 운전은 뭐 꼭 갈 일 있으면 가야 되겠지. 그러면 뭐 번갈아 한다든지 이런 건 괜찮은데 나 혼자서 좀 운전을 해가지고 멀리 간다든지 이런 거는 좀 말리고 싶고, 상갓집 안 갔으면 좋겠고, 올 한해는 이분들은 특히 상갓집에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다 싶어요.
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또 우리 59세 양띠분들이 좀 혼자 스스로 뭔가 그런 안 좋은 것들 계속 만들어내는 그 생각에 갇혀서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개개인의 차이는 있어요.
맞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전체적인 걸 말씀해 주신 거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럼 우리 59세 양띠분들이 어쨌든 삼재와 그리고 아홉수가 이렇게 속해 있잖아요.
그렇죠.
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도 있는 걸까요?
있죠. 그것 때문에 상가집도 안 갔으면 좋겠다 싶은 거고, 또 그것 때문에 멀리 이제 혼자 운전하고 장거리 가는 거는 피했으면 좋겠다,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좋습니다. 그러면 올 한해는 이제 스스로에 대한 부분과 또 이런 사고 이런 부분 좀 더 신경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, 이런 것들을 잘 조심했다고 했을 때 좀 기대해 봐도 될 만한 상황들도 있을까요?
네네. 그렇죠. 아무래도 그런 걸 이제 피해가고 또 예방하고 하면 이분들이 일적인 면에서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. 일적인 면에서는 뭐 나쁠 게 없어. 뭐 하지 마라 해라 뭐 그렇게 말해야 될 것도 별로 없고, 자기가 하던 일만 열심히 하면 크게 손해 본다는 말은 안 나와.
그래도 어떤 일을 통한 이런 수익적인 부분은 그래도 괜찮게 느껴지시네요.
그렇지. 네네네.
좋습니다. 그리고 삼재 때 이동하지 말아라 이런 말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거는 개개인에 따라서 차이가 너무 확연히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게, 그거는 차이가 엄청 커요. 개개인의 차이가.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말을 이렇게 했더니 <laughs> 그걸 그대로 이렇게 믿고 듣고 그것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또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. 차이가 확연히 나요.
그러면 삼재 때 오히려 이동을 해서 더 잘 될 수 있는.
좋은 사람도 있어. 있죠, 있죠. 음.
그런 건 이제 좀 사람마다 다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.
그럼요. 엄청난 차이가 나요. 어.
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여쭤보면 삼재 때 문서운을 뭐 잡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부분도 똑같은 걸까요?
음, 음. 네네. 음, 음, 음. 똑같아요. 개개인의 차이가 너무나 커서, 뭐, 예를 들어서 뭐, 복삼재다. 이러면 다 복삼재가 아닌데, 그것만 듣고서는 투자를 한다든지, 뭘 산다든지 이랬다가 손해를 보는 거를 제가 듣고 봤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거는 개개인의 차이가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.
아, 좋습니다.
음,
오늘 이렇게 찍는 거는 그런 전체적인 어떤 방향성 맞습니다.
음. 보편적인 거.
좀 통계적인 거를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고민은 또 다 다르잖아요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어, 어. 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거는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
그러면 추가로 우리 59세 양띠분들 또 가정의 운기, 또 배우자나 자녀 간의 어떤 그런 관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음. 크게 나쁘진 않은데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이렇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고 부딪힐 일이 있다고. 그게 부부간의 일도 있을 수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가정 내에서 그런 일이 생기면 더 힘들죠. 아무래도 매일같이 얼굴 부딪혀야 되는데. 그러니까 무조건 이해하는 수밖에 없어. 올 한 해는. 음,
그럼 만약에 59세 양띠분들이 손님을 왔다고 생각한다면 좀 앞으로 잘 살아가기 위해서 스스로 좀 어떻게 이런 마인드나 어떤 생각들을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?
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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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냥 사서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좀 내려놔라. 천천히 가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. 이분들이 안 그런 것 같으면서도 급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사서 걱정을 하는 거야. 내일 일도 우리가 모르는데 1년 뒤, 2년 뒤의 일을 벌써 걱정하고 있어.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. 그러니까 마음을 좀 내려놓고 좀 살아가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.
맞습니다.
특히 올 한 해는.
좋습니다. 오늘 선생님께서 이제 전체적인 부분들 말씀해 주셨으니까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
네네.
끝으로 59세 양띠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.
네네. 양띠분들 참 힘드신데 올 한 해는 무조건 입장 바꿔서 생각하기. 좀 무조건 이해하기, 배려하기. 그러니까 너무 힘들 수는 있어. 나만 참는 것 같고 그럴 수는 있는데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좀 시작도 그렇게 하고 올 한 해가 지나갈 때까지는 서로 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이렇게 지내시면은 크게 나쁜 건 없을 것 같아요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